안녕하세요, 숨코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수익이죠. 오늘도 각설하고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2월 11일 화요일 오후 2시 34분이고요. 날짜 잘 보세요. 2월 8일 토요일이었죠. 지지부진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지 단 하루 만에 9% 수익 챙겨드렸는데요. 저 믿고 이번 주말에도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. 뿐만 아니라 지난주 금요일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온도파이낸스 추천 한번 드렸습니다. 10% 가까이 단기 익절 나왔어요. 마찬가지로 요것도 따라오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. 그 외에도 지금 추가 급등 나올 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특히 이 중에서 솔라나라든지 스테이터스, 퀀텀, STP, 리플 이름 바뀌었죠, XRP로, 모스코인 등등. 자, 이게 작년 12월부터 올해 1월에 매수한 종목들인데, 자 보세요. 정말 꾸준하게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코인들 타점은 제가 또 실시간으로다가 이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저 혼자 가져가는 게 아니라 지금 정보방에 계신 분들 여기서 최소 절반 정도는 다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. 입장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% 무료로 입장 가능해요. 제가 이 방을 운영함에 있어서 아무런 조건, 비용 없습니다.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타점들을 가볍게라도 체크해보세요. 지금 얼마 남지 않은 기회의 시장에서 이런 거 하나라도 더 같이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에 들고 온 코인은요, 자, 여기 있는 거 요거 폴리메시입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진짜 당장 오늘이라도 폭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만 여러분들 꼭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 딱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요 폴리메시 일봉 차트로 보시면은 제가 미리 그어드린 요 세 개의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. 260원, 380원, 600원 이렇게 나와 있죠. 이 구간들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매물들이 계속적으로 쌓여 들어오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라고 합니다. 주요 매물대들인데 이게 캔들 움직임에 따라서 뭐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쉽사리 이제 이동을 못하게끔 해주는 그런 이 지지라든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최근 어디냐? 자, 여기 1월 말 380원과 요 200일 이평선 지지가 무너지면서 쭉 하락을 했어요. 보통 여기서는 좀 반등을 기대했겠지만 애초에 이 폴리메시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의 흐름도 전반적으로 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적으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섣불리 생각한 그런 개미들은 당연히 이미 개미 털기 한 차례 더 당했겠죠. 그리고 지금 가격대 자체는 오히려 두터운 지지로 작용하던 요 260원 이 매물대에서 완벽하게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. 자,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데요. 자, 지금 보여드리는 세타퓨엘 역시 자, 작년 8월경부터 형성된 요 바닥권에서 최근에 지지를 받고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었고요. 요거 룸네트워크 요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 작년 거의 7, 8월부터 형성된 요 바닥권 여기 지지받고 어떻게 됐죠? 바로 반등 쐈습니다. 지금은 한 차례 86원 매물대 터치하고 좀 눌리고 있지만, 자, 이런 식으로 정확한 지지 그런 바닥 구간을 확인해서 움직이면요, 이런 건 반등 잡는 거 일도 아닙니다. 자, 그 외에도 정말 이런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는 혹은 이런 흐름을 앞두고 있는 그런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. 즉, 이 바닥권에서 지지받고 이 급등하는 패턴, 이게 지금 알트코인 시장의 주요 트렌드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 폴리메시가 딱 그런 상황이죠. 이 작년 막 7월부터 계속적으로 지지 받아주면서 매물대 쌓여 주었고, 여기서 당연히 반등이 나와주어야 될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. 이거는 여러분 진짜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마지막입니다. 여러분 마지막 근거로 요 아래쪽에 있는 거래량 한번 보실게요. 자, 먼저 작년 11월 초에 260원 매물대 지지를 받고 정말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었습니다. 이 상승세는 단숨에 380원, 그리고 각 이평선들을 다 돌파한 다음에 600원 매물대까지 단번에 상승을 했어요. 그리고 그 과정에서 쌓여 들어온 매수 거래량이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. 반대로 자, 600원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큰 폭으로 하락을 할 때, 이때 아래쪽 보시면은 그 전에 쌓여 들어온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발생된 매도 거래량은 정말 정말 적죠. 이 말은 즉 이 끌어올리면서 최대한 개미들을 모았다가 한 차례 이렇게 저항을 주면서 이 구간에서 이 개미 털기를 했다는 거예요. 가짜 하락이고요. 그리고 지금 시점은 가짜 하락이 거의 다 끝나면서 다시금 세력들이 가격들을 끌어올리려는 그런 직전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좀 개미들 많이 털렸겠죠. 심지어 최근에도 털렸을 겁니다. 요때 반등 나올 거라고 생각했던 요 자리에서 바로 밑으로 꼬꾸라졌기 때문에 자, 지금 매수 적기라고 보시면 돼요. 당장은 지금 가격대부터 자, 380원 매물대까지 단기적인 우상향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, 여기까지만 해도 무려 35% 수익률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뿐만 아니라 추가 폭등의 재료가 충분히 쌓여있죠. 이 거래량만 보더라도 앞으로 알트코인 수급세가 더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엄청 강력한 상승 재료가 되어주면서 380원 매물대 넘겠죠. 당연히 넘고, 그러면 600원대까지는 거의 뚜렷한 저항대 없이 열리게 됩니다. 최소 100% 볼 거예요. 100% 볼 거고, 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이 대응이 제일 중요하겠죠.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거기서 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을 봅니다. 그래서 그런 일 없이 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에서 계속 움직임 나올 때마다 이 대응법을 다 제시해 드릴 거예요. 그냥 정리해서 그냥 글처럼 올려놓는 거니까 그냥 그거 보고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됩니다. 꼭 제가 뭘 이거 사라 저거 사라 안 해요. 그냥 제가 영상에서 다른 종목들 어떻게 매매할 건지 하고 있는지 다 보실 수 있으니까 자, 지금 편하게 들어오셔서 타점 하나라도 더 따라와 보시길 바랄게요. 어쨌든 이렇게 매순간 뭐 철저한 근거와 시장 트렌드에 맞게 투자한 결과 이거밖에 없어요. 제가 한 거는. 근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 가고 있죠. 이런 실시간 수익률이 다 증명을 해드리고 있고, 여러분도 들어오셔서 딱 한 보름 아니지 한 일주일 정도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요 정도 계좌 만들 수 있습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100% 무료 입장 하셔서 좀 안정적으로 따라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요거 폴리메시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, 자, 단돈 10,000원이라도 매수하실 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보방 들어오셔서 타점 받아가세요. 아시겠죠? 자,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